맨손으로 서서 W 운동입니다. 벽을 기대고 서서 팔을 가슴 높이에서 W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팔을 머리 위로 올렸다 내리면서 W자를 만들어줍니다. 어깨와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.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겠습니다. 덤벨을 들고 서서 W 운동입니다. 덤벨을 잡은 채로 자세는 맨손으로 할 때와 동일한 자세를 취해줍니다. 팔을 머리 위로 올렸다 내리면서 W 자세를 취해줍니다. 이때 어깨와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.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겠습니다.